돈 낭비의 1등 공신은 충동구매다. 마트나 백화점에 갈 때는 목록을 적어 예상 비용에 맞게 현찰만 들고 가는 것이 정답이다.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당연하다. 그러니 피트니스 센터에 등록하는 것까지는 좋다. 문제는 돈만 지불해 놓고 제대로 다니지 않는 사람이 더 많다는 사실이다. 회원권을 취소하고 대신 일상에서 더 많이 걷자. 돈도 아끼고 건강에도 좋다. 우리는 카페에서 구입하는 커피에 너무 많은 돈을 쓰는 걸지도 모른다. 주 중에만 사 먹는다고 쳐도 2,000원이면 연간 50만 원이 넘는다. 요즘은 아메리카노도 고급 인스턴트로 얼마든지 구매할 수 있다. 예를 들어 개별 포장된 이 커피는 100개에 19,000원 밖에 안 한다. 40만 원 이상을 저축할 수 있다. 돈을 찾으면서 돈을 낸다. 당연히 아까운 일이다. 급하다고 타 은행이나 편의점에서 돈을 찾으면 언제나 수수료를 내야 한다. 한 건물 건너 한 은행이다. 약간 멀리 있더라도 자기 은행에 가서 돈을 찾으면 돈도 아끼고 운동도 된다. 이제 우리는 카드로 물건을 산다. 그건 반환도 간단하다는 이야기다. 집에 와서 보니 어울리지 않는 액자, 제대로 안 익은 수박, 충동을 못 이겨 집은 구두 등은 반환해도 괜찮다. 원래 상태.